부터 순발력 있는 재치와 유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총 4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유머, 이런 재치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면 어떻게 보면 활력소가 되고 또 한편으로는 딱딱한 어떤 분위기도 개선하는 그런 요소이기 때문에 유명한 그 카네기의 유머부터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네기가 어렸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가 어머니 손을 붙잡고 과일 가게에 갔는데 가만히 서서 뚫어져라 딸기를 쳐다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주인 할아버지가 한 움큼 집어서 먹어도 된다고 했습니다. 카네기는 계속 쳐다보기만 했습니다. 그러자 할아버지가 자기 손으로 딸기를 한 움큼 덥석 집어 주었습니다. 나중에 어머니가 조용히 물었는데, 엄마, 내 손은 작고 그 할아버지 손은 크잖아요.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카네기는 어릴 때부터 이렇게 속이 꽉 차 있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헬무트 총리의 그 유머입니다. 독일 통일을 이룬 그 헬무트 총리는 정원을 청소하다가 수류탄 3개를 주었는데 콜 총리는 아내와 함께 그 수류탄을 경찰서로 가져가는데 아내가 걱정스럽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가는 도중에 수류탄 하나가 쾅 터지면은 어떡하죠? 그러자 콜 총리는 걱정하지 마. 경찰에게 2개를 주었다고 말하면 되니까. 이렇게 대답해서 그런다. 자신의 죽음은 뒷전이고 아내를 안심시키려는 순발력과 대답이 정말 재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는 엘리자베스 그 여왕의 유머입니다. 독일군의 포격으로 버킹엄 벽이 무너지자 엘리자베스 여왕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국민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독일의 포격 덕분에 그동안 왕실과 국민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벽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참으로 여왕의 포근함을 느끼는 그런 이야기죠. 위기 때 자신이 국민과 함께 하려는 의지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드골 대통령의 유머도 유명한데 유명한 드골 대통령과 정치 성향이 전혀 다른 의원이 말했습니다. 각하, 제 친구들은 각하의 정책을 매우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드골이 아, 그래요? 그럼 친구를 바꾸어 보세요. 친구를 바꿀 수 없듯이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겠다는 그런 의지로 강하지, 예를 말하면 강하지 않게 재치로 넘치는 순발력이 돋보이는 그런 내용입니다. 아무쪼록 우리도 각박한 생활 속에서도 이런 유머, 재치 이런 것들 잘 활용해서 좀 분위기를 밝고 명랑하게 이렇게 바꿔주는 어떤 재치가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